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A 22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1월식으로 2,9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이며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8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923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